오늘은 교회 생일이에요. 교회 창립 기념주일입니다. 1970년에 교회가 세워졌으니 56해가 지난 것입니다. 감사하죠. 이번에 로비 확장 공사를 하는데 다락방 쪽 벽을 뜯어냈어요. 속벽이 훤히 드러나죠. 깨진 벽돌들이 있어요. 로비 확장 공사를 하는데 벽 쪽을 뜯어냈더니 벽 속이 훤히 드러났습니다. 벽돌들이 깨진 벽돌들이 그득해요. 56년 만에 벽과 벽돌 속이 훤히 드러난 것입니다. 그날의 성도들이 이 벽돌을 구해서 벽을 쌓아 올렸을 것입니다. 영락교회 30년사를 들춰봤는데요. 제가 그 가운데 한 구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리어카로 강가에서 돌과 자갈모래를 실어 날랐다. 하루는 전교인이 밤늦도록 횃불을 들고 하천에서 기초 쌓을 돌을 모아두고 다음날 아침 미군 부대 차량을 동원하여 실으러 가니 어느 도둑이 성전 지을 돌들을 몽땅 훔쳐가 버린 게 아닌가 그랬던 것입니다. 리어카로 돌을 저 원주천이겠죠. 저기다 모아놨는데 미군 부대 그때 뭐 리어카를 빌렸나 봐요. 밤새 도둑이 그걸 훔쳐간 거예요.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조금 더 읽어볼까요? 공사를 위해 자갈과 모래를 채취하러 문마까지 다녀온 일도 있었다. 아, 문마까지. 리어카로. 어떤 이는 머리카락을 잘라 팔고, 어떤 이는 결혼 금반지, 팔찌, 목걸이를 팔고, 여러 모양의 헌신 끝에 헌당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 이제 많이 읽어서 좀 덤덤해졌지만 머리카락을 잘라 팔았다. 이 말에 가슴이 뭉클했던. 그리고 오늘 우리의 이야기는 수십 년 후에 우리 후진들이, 후배들이 어떻게 기록하고 읽게 될까요? 그런 역사를 가진 이 한 벽돌이니 얼마나 귀해요. 벽돌 한 조각을 제가 손에 꼭 쥐고 가만히 묵상했습니다. 그날의 따스함이, 그날의 믿음과 사랑과 헌신과 수고와 땀이 이렇게 전해 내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어진 교회, 우리가 오늘까지 보수하며 또 하고 있지만 사용하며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선진들의 그 믿음 이어받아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 올해 표어처럼 열심 내고 있지만 여러분 열심 내고 있으면 감사드려요. 그런데 조금 더 우리가 더 열심 내어서 더욱 부흥하는 교회를 세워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광야를 살아내는 원칙이라는 말씀으로 지난주부터 주제 나누고 있습니다. 광야를 살아내는 원칙. 한번 따라할까요? 시작. 광야를 살아내는 원칙. 매일 하나님 말씀은 계속해서 우리 민수기를 보고 있죠. 매일 한 장씩 민수기 19장이라 했어요. 내일은 그 말씀 따라 또 기도하며 가고 계십니까? 민수기 히브리어로 베미드바라, 광야에서 광야의 책이라. 광야입니다. 광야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거한 사막이죠. 우리 성지순례 가신 분들 기억 떠올릴 수 있습니다. 광야는 삼무라 그래요. 세 가지가 없어요. 없는 게 많겠죠. 그런데 특별히 세 가지, 물이 없고 길이 없고 먹을 게 없습니다. 그게 광야예요. 삼유가 있대요. 있는 게 별로 없지만 삼유가, 낮에는 뜨거운 햇볕이 있고 밤에는 추위가 있으며 이방민족이 있어요. 싸워야 되는 이방민족. 수많은 이방민족과 전쟁을 해야 되는 곳 광야입니다. 여러분, 왜 광야에 모래 언덕이, 모래가 가득한 줄 아세요? 수없는 세월 동안 낮과 밤의 심한 일교차에 돌조차 수축 팽창을 반복해서 부서져서 모래가 된 것입니다. 그런 광야에서 200만이 어떻게 살았을까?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나요? 광야 같은 인생이라 하는데. 여러분, 우리에게도 낮과 밤이 있습니다. 때론 낮이 있어요. 때론 캄캄한 밤이 있습니다. 인생에 무거운 짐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있어요. 우리 가운데 무거운 짐이 있는 분이 많습니다. 가만 보니 전부 다 있어요. 전부 다 무거운 짐. 우리 땅 살면서 공허와 불안이 있습니다. 두려움과 염려, 걱정이 있습니다. 광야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낼까? 그래, 지난주일에 첫째, 광야에서 살아내는 원칙, 첫째, 중심을 잡으라. 중심을 잡으라. 이스라엘은 진영에 머물 때나 행진을 할 때나 그 중심에 회막이 있어 성막을 중심으로 했어요. 하나님 중심 신앙 굳게 붙잡으라.
하나님 살아계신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이죠. 한번 다시 따라할까요? 하나님 살아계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 중심 신앙의 모토입니다. 아멘. 이 광야 세상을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버텨냈나? 오늘 광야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 것인가? 첫째, 중심 잡자. 하나님 살아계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중심의 신앙입니다. 이 중심을 내가 붙잡을 때 사실은 그 중심이 나를 붙잡아 줄 것이라. 오늘은 광야를 살아내는 원칙 두 번째입니다. 오늘 제목을 잘잘잘이라고 적었어요. 한번 따라할까요? 잘잘잘. 첫 글자예요. 세 가지. 잘 듣고, 잘 보고, 잘 먹으라. 그래야 광야에서 살아낸다는 것입니다. 세 가지. 첫째, 잘 들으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나팔 소리예요. 그러니까 나팔 소리를 잘 들으라. 잘 들으라. 2절에 보면 우리 한 절만 읽어봐요. 2절입니다. 은나팔 시작.
은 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아멘. 지난주일에 민수기 10장 11절에서 이스라엘 백성 광야로 처음 힘차게 출발했으니 오늘 본문은 바로 앞에요. 출발하기 바로 직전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명령입니다. 나팔을 만들라. 나팔을 불라. 그러니까 나팔 소리를 들으라. 듣게 하라. 먼저 온 회중이 크게 한 네 가지인데 오늘 말씀 이렇게 보니까 온 회중이 모일 때 3절, 4절, 7절에 보면 두 나팔을 한꺼번에 뭐 크게는 아니야 이건. 차분하게 붕 뭐 이렇게 붕 이렇게 불러. 온 회중이 모일 때는 두 나팔을 같이 불고 지휘관만 모일 때는 한 나팔만 불고. 두 번째 경우는 행진할 때 나팔. 5절, 6절에 보면 나팔을 좀 이때는 크게 좀 불러. 행진할 때니까. 빠밤 빠밤 뭐 이렇게 불러. 그래서 동쪽 지파부터 출발해서 계속해서 남쪽, 서쪽, 북쪽 지파들 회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의 세 지파씩 12지파가 포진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동쪽 지파부터 나팔을 불어서 출발하라. 세 번째 경우는 전쟁할 때입니다. 9절에 보면 이때는 급하게 크게 불라는, 그러면 출정하라. 그러니까 빰빰빰빰 뭐 스타카토 형식으로 이렇게 나팔을 불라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는 절기 때예요. 10절에 이때는 나팔을 길게 아주 웅장하게 불라. 그래서 온 백성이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제사하라. 이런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깜짝 놀라요. 쇼파르라고 해서 나팔인데요. 양각 나팔 소리. 이럴 때 또 출발하기 시작하고, 이럴 때는 빰빰빰빰 전쟁에 나갈 때, 이때는 아주 길게 부는 것이요. 길게. 제사 예배를 위해서 모일 때 마지막에 길게 불러. 이런 형식. 종합해 보면 백성들이 모일 때, 말씀이 선포될 때, 행진하고 멈출 때, 전쟁에 나갈 때, 제사 예배 드릴 때 이 나팔을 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뭐 멋진 나팔 소리는 아니었겠죠. 광야에서 뭐 거칠고 그런. 이스라엘은 광야길에서 이 나팔 소리를 들었던 것입니다. 나팔 소리와 함께 움직였습니다. 그 소리로 회막에 모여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소리와 함께 길을 떠나고 멈췄습니다. 두려운 전쟁터에서 그 소리를 들으며 이 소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소리라 생각하며 그 소리 들으며 전장에 나가서 힘과 용기를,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광야에서 전쟁할 때. 근데 이 소리와 함께 힘을 얻어서, 용기를 얻어서 그 두려운 발걸음 한 걸음씩 적진을 향해서 달려갔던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나팔 소리죠. 교회는 어떤 곳인가? 오늘 말씀으로 한다면 나팔 소리가 울려지는 곳입니다. 그래 예전에 교회 종소리를 친 거예요. 이 말씀 가지고, 민수기 10장 말씀 가지고 교회에서 종을 친 것입니다. 예배 30분 전에 초종, 예배 10분 전에 본종, 종소리를 통해서 교회로 모이라는 것입니다. 잠자는 영혼 깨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설교는 그렇게 말할, 하나님의 나팔 소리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우리 영혼을 깨우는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예배이고 설교이고 교회의 사명이고 우리의 사명이기도 한 것입니다. 잠자는 영혼들이 깨어라, 힘을 내라는 것입니다. 어떤 영혼들은 축 처져 있어요. 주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상징의 소리, 나팔 소리를 통해서, 나팔 소리.
여러분, 무엇보다 마지막 때 나팔 소리를 통해서 주께서 재림하시고 부활한다 말씀을. 나팔 소리가 울리면 죽은 자들이 다시 살아날 것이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말씀인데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 어떤 소리일까요? 이런 나팔 소리일까요? 아무튼 어떤 나팔 소리를 통해서 주께서 하늘에서 강림하실 때 죽은 자들이 그 소리를 듣고 일어나게 될 것이다. 여러분, 그러므로 나팔 소리가 얼마나 귀해요. 우리가 죽은 후에 다 그날을 맞을 터인데, 또 마지막 그때를 맞을 터인데, 이 나팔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 죽은 영혼이지만, 잠자는 영혼이지만 그 소리를 듣고 우리가 깨어날 것이라. 그래서 찬송가 180장이죠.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잔치 참여하겠네. 여러분, 오늘도 그 광야에서 나팔 소리가 울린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있습니다. 성경을 펼 때, 예배할 때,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우리가 회중 가운데 모일 때 나팔 소리가 많이 들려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끝내는 그날에 그 소리를 듣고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첫째, 잘 듣고 가라. 하나님의 음성을 나팔 소리와 함께 잘 듣는 광야길 힘찬 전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잘 보라. 잘 보라. 광야에서 볼 것이 있어요. 잘 봐야지 갈 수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구름기둥, 불기둥입니다. 구름, 불기둥을 잘 봐야 했습니다. 구름기둥에 대해서 대표적인 말씀이 9장에 있습니다. 여러분, 9장으로 가시어서 민수기 9장 17절입니다. 한 절 읽어볼까요? 구름이 성막에서, 시작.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이 진을 쳤으니. 아멘. 광야길 이스라엘이 어떻게 갔나, 살아냈나, 걸어갔나, 행진했나? 구름 불기둥 보고 따라갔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그 구름이 불로 변해서 이스라엘을 지켜 보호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구름 기둥, 불 기둥은 쉬웠을까요? 어려웠어요. 구름 기둥 따라가는 게 뭐 어려워? 언젠가 작년인가 성막과 하나님의 임재 때 이 말씀 봤는데요. 어려워요. 22절 말씀, 9장 22절이 굉장히 중요한데 한번 읽어봐요. 이틀이 시작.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아멘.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이 단어가 중요해요. 그랬다는 것이요. 이틀이든지 한 달, 1년이든지. 어느 때는 밤늦게 도착을 했어요. 그곳에. 집마다 텐트를 다 쳤어요. 가운데는 회막에 성막에 뭐 정말 성물하고 다 들여놔. 이제 다 세팅을 했어요. 땅이 좋아요. 물도 있어요. 엄마, 아빠 여기 좋아. 그래, 여기 오래 있었으면 좋겠구나. 그런데 이튿날, 그날 아침에 구름이 움직입니다. 나팔 소리가 울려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 우리 주일에 아침에 다른 때보다 더 일찍 일어나는 그런 경우들도 있을 것입니다. 얼마나 힘들어요, 주일 아침. 근데 그날의 광야에서 젖먹이 아이들까지 거기에서 조금 더 있으면 좋겠는데 다음날 다시 바리바리 짐을 싸고 떠나야 되지. 얼마나 힘들었을까. 반대로 여기는 물도 없어. 비탈길이고 바람만 가득한 곳이. 조금만 참아라. 금방 떠날 거야. 그런데 한 달이고 1년이고 구름이 안 움직여. 저놈의 구름이 안 움직여. 머물러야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를 담은 말씀이에요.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그러므로 구름기둥 불기둥이 나를 인도하신다. 이런 뜻은 내 가고 싶은 길을, 내 원하는 길을 구름기둥 불기둥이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다. 이런 뜻이 먼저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가라시는 길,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때이죠. 하나님의 방식이죠. 그것이 구름기둥 불기둥 속에 담겨 있어요. 그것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가라시는 길을 간 것, 그게 바로 구름기둥 불기둥을 따라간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원망하고 실패하던 때도 참 많았지만 이 점에서는 순종을 했어요. 순종했어요. 그래 9장 23절에 보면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책임을 지켰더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 명을 따라 구름 기둥, 불 기둥 바라보면 광야에서 살아날 줄 믿습니다. 아멘. 잘 보고 가라. 구름 기둥이 있고 불 기둥이 있으니 그것을 잘 보고 가라. 첫째는 잘 듣고 가라. 나팔 소리가 있습니다. 둘째는 잘 보고 가라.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있으니 하나님 원하시는 길을 하나님의 때 잘 보고 갈 것이라. 그리할 때 광야를 살아낼 수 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잘 먹고 가라. 잘 먹고. 무엇을? 광야에서 먹을 게 뭐가 있었을까요? 만나입니다. 만나에 대해서는 11장, 민수기 11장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번 11장 두 장 더 내려가셔서 11장 7절 이하 한번 읽어봐요. 만나는 이렇게 시작되죠. 민수기 11장 7절임 시작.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8절 백성이 두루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맛 같아. 9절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아멘. 만나입니다. 먹어야 돼서 잘. 출애굽해서 신광야에 바로 들어섰어요. 처음 그때 출애굽기 16장에 만나가 내렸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야 그쳤어요. 여호수아서 5장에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 신기하게 만나가 그쳤어요. 그래서 이제 광야 40년 내내 이스라엘은 이 만나를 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만나에서도 잘 볼 게 있어요. 구름기둥, 불기둥은 출애굽 후에 바로 이렇게 시작이 됐어요. 출애굽기 13장에 보면 구름기둥, 불기둥이 출애굽 13장, 12장에서 요단을 건넜으니까 바로 광야잖아요. 그 이후에 구름기둥, 불기둥이 바로 시작이 됐어요. 출애굽기 13장. 근데 만나는 출애굽기 16장에 시작이 돼요. 출애굽한 후에 한 달이 지나서 둘째 달 15일에 출애굽기 16장 1절에 한 달이 지나서요. 출애굽한 다음에 한 달이 지난 후에 만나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왜 만나는 광야 한 달이 지난 후부터 시작이 되었을까? 한 달은 굶어봐야 한다? 한 달간은 이스라엘이 먹을 게 있었어요. 애굽에서 나올 때 먹을 걸 가지고 나왔거든요. 얼마나 바리바리 챙겼는지 한 달이나 버텼어요. 광야에서. 그때까지예요. 먹을 게 있어서 그걸 의지할 때는 만나를 주시지 않았어요. 아니, 만나를 구하지도 않았어요. 나 배부른데 뭐, 먹을 게 있는데 뭐, 필요 없어. 하늘의 만나? 땅에 먹을 게 있는데 내가.
이런 분명하신 하나님이죠. 내 것을 움켜쥐고 있으면 하늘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내 것을 의지하면 하늘의 양식은 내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계산이 철저하시죠. 내 것이 사라지고 하나님밖에 의지할 것이 없어질 때 그것이 한 달이었어요. 그때부터 만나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끝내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는 광야의 훈련, 그것이 만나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광야를 히브리어로 미드바르, 민수기를 광야에서 베미드바르 이렇게 하죠. 미드바르, 미다바르의 합친 미드 from입니다. 다바르 워드, 말씀입니다. 말씀으로부터 이런 뜻이 광야라는 히브리어의 조합입니다. 광야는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시작하는 곳, 하나님 말씀만 의지하는 곳, 그것이 바로 광야이다. 미드바르. 여러분, 이 만나 앞에서 우리 너무 의지할 것이 많은 것 아닌가. 세상 갖고 있는 것, 날 배부르게 하는 것, 내가 즐기는 것. 여러분, 거기에는 하늘 양식 만나가 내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갖고 있는 것은 오래 갈 것 같지만 한 달이라는 것이죠. 한 달. 광야에서는 하나님 공급하시는 힘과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3500년 전 그날의 광야 만나가 오늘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이, 넌 무엇을 먹고 있느냐? 무엇을 의지하고 있느냐? 생명의 주인이 누구이시냐? 만나를 먹으며 이것을 분명히 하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잘 먹고 가라는 것입니다. 첫째, 잘 듣고 가라. 나팔소리. 둘째, 잘 보고 가라. 구름기둥 불기둥. 셋째, 잘 먹고 가라. 하나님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하늘의 은혜와 신령한 복을, 그것을 먹고 가라. 여러분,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나가 있어요. 신의 악단이라는 영상, 오늘 청년들이 영화를 본대요. 신의 악단이라는 영화인데요. 예, 북한 지하교회 실화를 바탕으로 언젠가 우리 교우들도 함께 좀 봤으면 하는 영화인데, 요즘 좀 종교 영화지만 일반 분들도 감동이 되는 북한의 지하교회의 성도들의 이야기인데요. 2억 달러 외화벌이를 위해서 가짜 찬양단을 만들 수밖에 없었대요. 찬양단이 있다 하는 것을 가짜 찬양단.
어둠 속에
광야에서 노래인데요.
두시는지
북한 사투리가 이렇게 있는데요.
어두운 밤
저들이 가짜 찬양단을 만들었어요. 악단을. 그래서 찬양하고 기도하다 은혜를 받습니다. 은혜가 내릴 수 있죠. 가짜로 만들었는데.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쇼트의 찬양, 어디쯤 나오는 찬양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안 봐서.
하셨네. 광야에 서 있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신의 악단이라는, 오늘 우리 청년들이 오후에 이 영화 보면서 또 감동이 되기를 바라는데요. 광야에서 찬양 가사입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 왜 그리 깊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여러분, 우리 모두 광야에 서 있습니다. 광야를 살아내는 원칙, 중심을 잘 잡으라. 그리고 오늘 말씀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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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듣고 잘 보고 잘 먹고 가라. 여러분, 그리하여 광야에서 힘차게 이겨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광야에 서 있는 우리들, 우리는 다 이 자리에 청년들이나 어르신들이나 광야 같은 그 지점 어디 한 곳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도, 물이 있을 때도 없을 때도 척박하고 힘든 땅을 지나갈 때도 참 많습니다. 주님, 중심을 잘 잡게 하시고 하나님 중심, 주께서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중심, 그리고 잘 듣고 잘 보고 잘 먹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내 생명을 주시는 분임을, 이 광야 같은 삶에서 하나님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음을 날마다 경험하고 고백하며 광야를 힘차게 이겨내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